당신의 스마트홈이 범죄의 표적? 보안 취약점으로 드러나는 조직스토킹의 숨겨진 진실. 스마트홈 보안 취약점과 조직스토킹의 연결고리. 현대사회에서 스마트홈 기술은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그 이면에는 심각한 보안 취약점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취약점은 단순히 개인의 프라이버시를 해치는 수준을 넘어 조직스토킹과 같은 범죄 행위의 도구로 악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불안한 현실임을 알려드립니다. 스마트홈의 보안 취약점. 스마트홈 기술이 널리 사용되면서 이러한 시스템의 보안 취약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해커들은 스마트 가전제품에 대한 접근 권한을 얻어 원격으로 집안의 정보를 수집하거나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피해자가 항상 감시를 당하고 있다는 의혹을 불러일으키며 그 결과 심리적인 불안감을 초래하게 됩니다. 카메라 해킹. 스마트 카메라는 간편한 원격 모니터링 기능을 제공하지만 해킹의 위험이 존재합니다. 음성 인식기기 애머잔 에코와 구글 홈 같은 기기는 지속적으로 사용자의 음성을 수집하고 이 정보가 외부로 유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취약점을 통해 스마트홈의 사용자들은 의도치 않게 범죄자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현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여러 사람이 모여 특정 개인을 괴롭히는 행동으로 피해자가 자주 다니는 장소, 집 주변 등 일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특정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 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언사를 섞어 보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이렇게 시끄러운 환경 속에서 정신적으로 심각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존재를 조롱하는 듯한 행동을 하고 때때로 어린 아이들까지 이러한 행위에 참여합니다. 이들은 매우 광범위하게 분포되어 있어 심지어 해외에서도 피해자가 경험할 수 있는 범죄 형태이기도 합니다. 심리적 및 신체적 피해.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